안녕하세요, 엄엄사입니다. 오늘은 제가 한번 이쪽에 나와 있는데요. 오늘 제가 카메라를 연구원도 지금 하는데 여기 수변공원에 나와 있습니다. 근데 여기 란도 로티카가 찍어준 데에 왔는데요. 근데 란도 로티카 찍어준 데 여기 물이 잔뜩 있습니다. 지금은 밤입니다. 네, 밤 보이시죠? 다 깜깜해가지고 안 보이는데 란 우와! 여러분들 여기 폐교가 있습니다. 아, 여러분들 여기 왜 폐교가 있냐? 왜 여기 폐교가 있지? 여기 진짜 폐교예요. 여기 진짜 폐교인데? 저, 저 반짝거리는 건 뭐야? 여기에 어떻게 하는 거야, 여러분들? 여기 왜 폐가가 있지? 와, 네. 예. 심, 여러분들 이거 어떻게 하죠? 네. 란도 로티카가 찍어준 데가 바로 여기입니다. 여기 지점이거든요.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이거 여기 지점이에요. 여기. 자, 란도 로티카 몇 년 차인 줄 아세요? 이 년 삐. 자, 란도 로티카 진짜. 아, 무섭네요. 무서워. 아주 무서워. 아, 어. 네, 여기 건너갈 수 없는 것 같아요. 왜 폐교가 생겼는지는 모르겠고요. 근데 여기 유, 여기에 또 란도 로티카를 찍어 보겠습니다. 자, 어? 아, 요쪽이 아니 여기 아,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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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거든요. 저쪽으로 가면 돼요.